안녕하세요, 엘타입니다. 오늘은 혈흔을 지워보도록 할게요. 하지만 피 묻은 옷이 없어서 저희 지원팀에서 근무하는 대리님의 손을 빌려볼까 합니다. 혈당 체크할 때 쓰는 도구로 살짝 피를 내볼게요. 흰색 와이셔츠에 피를 묻혀봅니다. 지원팀이셔서 그런지 손가락마저 지원해 주시는군요. 감사하네요. 단백질 혈흔 제거제 얼룩이 5번입니다. 잘 스며들었으니 얼룩이 5번을 뿌려볼게요. 피가 확 퍼지면서 지워지는 게 보이시나요? 뭉툭한 헤라나 얼룩이 뚜껑으로 살살 문질러줍니다. 얼룩이는 천연 7종 효소가 들어있어서 단백질 계열을 잘 분해시킵니다. 얼룩이 내에 포함된 효소는 보통 40에서 50도 온도에 활발하기 때문에 따뜻한 물이나 스팀을 주면 단백질이 더욱 빨리 제거되긴 하지만 피의 경우는 반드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. 바로 절대 열을 주면 안 된다는 점인데요. 사람의 체온보다 높은 온도로 작업을 하게 되면 피 얼룩이 고착하게 되고 고착 현상이 심하면 표백 작업까지 해야 합니다. 또 코피나 손가락에서 나는 피와 생리혈을 지우는 방법이 다르니 다음에 생리혈 자국을 제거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제 어느 정도 지워진 것 같으니 물에 담가서 헹궈볼게요. 아, 물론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얼룩이를 도포한 뒤 문질러 주시고 세탁기에 슉 넣으셔도 됩니다. 잘 지워졌죠? 깨끗하군요. 급하신 분들을 위해 요약 들어갈게요. 엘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운영 중입니다. 네이버 쇼핑, 네이버 검색창에 엘타 얼룩이라고 검색하셔서 구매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